나는 내 힘과 지배력의 범위보다 뛰어난 것을 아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을 능가하는 편이다. 이제 무덤 하나가 온 세상이 충분하지 못한 그를 만족시킨다. 적군의 용맹은 종종 전투의 성공에 달려있고 거짓 보고가 진정한 용기와 결심만큼 위대한 일을 여러 번 해왔기 때문에 인디언들이 나를 신으로 믿었으면 좋겠다. 나는 승리를 훔치는 것이 결코 아니다. 내가 만들어 내는 것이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 생명을 빚졌고 스승에게는 잘 사는 법을 빚졌다. 지난 날을 기억하라. 모든 이의 운명이 달렸었던 모든 행위들을 기억하라. 나는 아테네에서 명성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큰 위험들에 직면했던가. 자연은 노력과 용맹의 손길이 미치지 못할 정도로 높은 곳에 놓이지 않기 때문이다. 하늘은 두 개의 태양을 개울 수 없고 땅 두 개의 주인도 개울 수 없다. 필요 없는 생각은 하지 마라. 나는 승리를 거들떠보지도 않는다. 두려움을 정복하라. 두려움을 정복한 자는 세상도 정복할 수 있다. 세상이 무한할 때 우리는 아직 한 개의 주인도 되지 못한 것이 슬프지 않은가. 최고의 보물이 무엇인지 묻는다면 내 안에 있는 꿈이라 답하겠다. 누구에게나 적절한 때와 자리가 있는 법이다. 황제인 나조차 디오게네스가 되고 싶다. 물질에 얽매이지 마라. 추워서 내 몸이 누울 곳은 고작 한 평뿐이다. 각각의 행동에 대해 기억하라. 모든 사람의 운명에 달려있다. 자기 자신의 가장 소중한 소속인 자기 자신조차 손보는 데 익숙하지 않게 된다면 사람은 어떻게 자신의 말을 손질하거나 창과 투구를 털어버릴 수 있어야 할까? 나는 이 작은 한 평을 위해서 수많은 적을 상대하고 수만 리의 길을 달려왔단 말인가. 비극이로구나. 죽어서 나를 묻을 때 손을 밖으로 꺼내달라고 말하며 천하를 손에 쥔다고 한들 생을 마감할 때는 빈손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알게 함이다. 내가 부지런히 그것을 추구한다면 꼭대기로 가는 길을 찾을 수 없을 것이다. 꿈이 있기에 오늘의 내가 존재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나의 미래가 존재하는 것이다.
고난을 견디고 극복한 자의 삶이 진정한 삶이다. 진정한 사랑은 해피엔딩으로 끝나지 않는다. 왜냐하면 진정한 사랑은 끝나지 않기 때문이다. 나는 죽어가고 있다. 너무 많은 의사들이 치료하고 있는 까닭에. 나로서는 차라리 철학의 최고 비밀에 대한 지식이 무장보다 뛰어나고 싶다. 아버지는 모든 것을 예상할 것이다. 그는 너와 나를 떠나 훌륭하고 기발한 일을 할 기회가 없을 것이다. 나는 차라리 길고 미천하게 사느니 짧고 영광스럽게 살겠다. 용감한 자만이 미인을 얻을 수 있는 법. 노력하는 자에게 불가능은 없다.